안녕하세요. 일곽의 정석 생명 9강부터 강의를 맡게 된 12기 김준희입니다. 제 강의는 이은영 선생님의 학습지와 교과서 그리고 레닌저와 캠벨을 자료로 하여 진행될 것이며, 강의를 듣다가 모르는 것이 생기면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워볼 주제는 유전물질인데요. 학습 내용은 크게 원핵세포와 진핵세포의 유전체 구성, 유전물질의 확인, DNA 복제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원핵세포와 진핵세포의 유전체 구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핵세포와 진핵세포로 나누어 유전체 구성을 살펴보도록 할 것인데요. 그 전에 이제 유전자란 무엇일까요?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DNA의 특정 염기 서열을 유전자라고 하죠. 유전체 DNA 수와 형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핵세포는 원형 DNA 한 개와 플라스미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형 DNA는 주 DNA이고 플라스미드는 보조 DNA로 사용됩니다. 반면에 진핵세포는 선형 DNA가 여러 개 있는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핵세포의 크기는 이제 상대적으로 작지만 진핵세포는 원핵세포보다 상대적으로 큽니다. 그리고 원핵세포 자체가 핵막이 없는 세포를 말하는 것이고 진핵세포가 핵막이 있는 세포를 말하는 것이죠. 따라서 이 유전체가 원핵세포는 세포질에 이제 퍼져 있고 진핵세포는 이제 핵 속에 들어 있습니다. 히스톤 단백질과 유전체 DNA의 결합 여부를 살펴보면 원핵세포는 결합하지 않고 있지만 예외적으로 몇 개가 결합해 있는 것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보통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핵세포는 DNA와 히스톤 단백질이 결합하고 있으며 세포 분열 시기에 응축하여 고도로 응축되어 염색체를 형성합니다. 다음으로는 인트론 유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장균 DNA와 사람의 DNA를 보시면 여기 이제 검은 부분과 회색 부분 그리고 하얀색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이 검은 부분은 엑손으로 단백질 암호화 부위이고 이 회색이 단백질 비암호화 부위인 인트론입니다. 단백질 비암호화 부위.
여기서 지금 이 그림에서 보실 수 있듯이 대장균 DNA와 사람 DNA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인트론이 사람 DNA에 훨씬 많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트론 유무에서 유전자는 원핵세포가 촘촘하게 많은 편이고 길이 D의 DNA당 유전자 수가 진핵세포는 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원핵세포는 인트론이 거의 없고 원핵세포보다 비암호화 부위가 진핵세포는 많습니다. 일부 원핵세포에는 인트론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유전자 발현 조절 단위입니다. 원핵세포는 오페론 단위로 유전자 발현이 조절되며, 즉 여러 유전자의 전사가 한 번에 조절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핵세포는 각 유전자가 독립적으로 전사됩니다. 이 전사 과정은 뒤에서 자세하게 다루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이해하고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유전물질의 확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전물질의 특징에는 생명활동에 필요한 정보를 저장하고 세포 분열 동안 정확하게 복제된 후 다음 세대로 안정적인 전달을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돌연변이가 일어나 진화에 필요한 유전적 변이를 제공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유전물질 초기 연구에서는 DNA보다 단백질을 유전물질이라 여기고 연구를 진행한 경우가 많았는데요. 그 이유는 유전자가 단백질과 DNA로 이루어진 염색체에 존재한다는 것이 밝혀졌는데, DNA는 4가지의 뉴클레오타이드로 이루어져 있고 단백질은 20가지의 아미노산이기 때문에 단백질이 당연히 가지수가 많으니까 복잡한 유전정보 저장에 적합하다고 여겼습니다. 이제 어떻게 DNA가 유전물질로 발견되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리피스의 폐렴쌍구균 형질 전환 실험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S형균은 병원성 세균이고 R형균은 비병원성 세균인데요. 여기서 S와 R의 유래에 대해 잠깐 살펴보자면 여기 있는 이 타원이 피막이라는 것인데 S형균은 이제 스무스하게 이제 생겼다는 뜻으로 S형균이고 R형균은 피막이 없어서 거칠다는 raw의 R을 따서 R형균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살아있는 S형균은 병원성이기 때문에 쥐가 죽고 살아있는 R형균은 비병원성이기 때문에 쥐가 살 수 있었는데요. 열 처리하여 죽은 S형균을 주입하였을 때도 쥐가 살았는데 열 처리하여 죽은 S형균과 살아있는 R형균을 주입하였더니 쥐가 죽게 되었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서 죽은 쥐의 혈액에 무언가가 S형균, 살아있는 S형균을 만들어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실험을 통해 죽은 S형균에 의해 살아있는 R형균이 S형균으로 형질 전환됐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리피스는 어떤 물질이 형질 전환을 일으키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이를 알기 위해 에이버리의 폐렴쌍구균 형질 전환 실험이 이루어집니다. 에이버리는 어떤 물질이 형질 전환을 일으키는지 알기 위해 단백질 분해 효소를 처리하거나 다당류 분해 효소 처리, RNA 분해 효소 처리, DNA 분해 효소를 각각 처리하여 살아있는 R형균과 함께 배양 후 주입을 하였는데 DNA 분해 효소가 처리된 경우에만 쥐가 살 수 있었습니다. 형질 전환이 되어 쥐가 살게 된 것이죠. 죽은 S형균의 DNA에 의해 R형균이 S형균으로 형질 전환되었다는 것을 이 실험을 통해 알게 되어 DNA가 유전물질이라는 것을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실험 때까지도 사람들이 DNA가 유전물질이라는 것을 확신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허시와 체이스가 박테리오파지 증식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박테리오파지는 세균을 감염시키는 바이러스인데요. 간단히 설명해드리자면 이제 이렇게 생긴 단백질 껍질이 있고 내부에 이렇게 DNA가 있다고 하면 이 숙주세포, 예를 들어 대장균이라 해볼게요. 이 숙주세포에 얘가 DNA만 집어넣게 됩니다. 이 DNA는 이 대장균 내부에 있는 DNA 복제 효소로 DNA를 복제하고 또 대장균 단백질 합성 효소로 단백질을 만들어 새로운 파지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을 이용하여 이제 실험을 하였는데요. 박테리오파지의 단백질을 먼저 35S로 표지를 한 경우 대장균과 박테리오파지를 함께 배양하고 믹서기를 이용하여 박테리오파지를 분리한 후 원심분리로 대장균만 침전시킨 후 방사능이 검출되는 곳을 조사하였는데요. 원심 분리관 윗부분에 있는 파지에서만 방사선이 검출되었고 새로운 파지에서는 방사선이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즉, 파지의 단백질은 대장균 내부로 들어가지 않았으므로 단백질은 유전물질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똑같은 과정을 박테리오파지의 DNA를 32P로 표지한 경우에는 원심 분리관 아랫부분에 있는 대장균에서만 방사선이 검출되었습니다. 새로운 파지 중 일부만 방사선이 검출되었는데요. 이는 새로운 파지 중에서 이 원래 32P로 표지된 DNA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 대장균 내부에 원래 가지고 있던 DNA로 만들어진 파지도 있기 때문에 일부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 대장균 내부로 들어간 파지의 유전물질은 DNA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DNA 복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DNA의 기본 구조에 대해 알아볼 것인데요. DNA의 기본 구조는 뉴클레오타이드입니다. 인산, 당, 염기로 이루어진 뉴클레오타이드가 DNA의 기본 구조인데요. 인산은 인을 포함하여 DNA가 수용액에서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합니다. 따라서 히스톤 단백질이 플러스 전하를 띠기 때문에 서로 잘 붙어서 응축해서 나중에 염색체를 형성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당은 오탄당인 디옥시리보스이고 염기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는데 염기의 종류는 퓨린 계열 염기와 피리미딘 계열의 염기가 있습니다. 아데닌은 우리가 흔히 A, G, C, T, U로 표기하는 것을 많이 보실 수 있죠. 이 T는 DNA만 있고 유라실은 RNA에만 있습니다. 다음은 DNA 입체구조 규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샤가프의 법칙은 각 생물의 DNA에서 A와 T의 비율이 같고 G와 C의 비율이 같기 때문에, 즉 퓨린 계열 염기의 비율과 피리미딘 계열 염기의 비율이 같다는 것을 통해 이와 같은 공식이 성립하게 됩니다. 사실 공식이랄 것까지 없긴 한데 이를 기억해두면 문제 풀 때 유용할 것입니다. 또 다음은 프랭클린과 윌킨스의 DNA X선 회절 사진인데요. DNA 시료에 X선을 쪼여 얻은 회절 사진인데 이를 통해 DNA의 폭이 일정하다, 이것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DNA 이중나선 구조인데요. 두 가닥의 폴리뉴클레오타이드, 뉴클레오타이드가 여러 개 연결된 것을 말하죠. 이가 결합해 오른나사 방향으로 꼬여있는 이중나선 구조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때 이 방향성이 중요한데 인산기가 노출된, 앞에서 봤던 이 뉴클레오타이드 그림에서 인산기가 노출된 말단은 5' 말단, 5탄당에 OH기가 유출된 말단을 3' 말단이라고 합니다. 이 방향성은 문제를 풀 때나 뒤에 전사 번역할 때까지 매우 중요하게 나오니 방향성을 헷갈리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중나선을 이루는 두 가닥은 양 말단의 방향성이 서로 반대인 역평행 구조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면 한쪽이 3' 말단이면 반대쪽은 5' 말단이죠. 그 다음에 이 바깥쪽은 당인산 골격으로 되어 있고 안쪽으로 염기가 수소결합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조금 염기를 보호하는 것처럼 이렇게 구조가 형성된 것을 보실 수 있죠. AT는 두 개의 수소결합, GC는 세 개의 수소결합을 형성하기 때문에 GC쌍이 많을수록 가닥 분리가 어렵습니다. DNA 복제 가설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림으로 살펴보면 보존적 복제 모형은 DNA 전체를 주형으로 하여 새로운 DNA를 합성하는 것입니다. 반보존적 복제 모형은 이 DNA 이중가닥을 분리한 후 각각의 가닥에 대해서 복제하여 DNA 새로운 가닥을 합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분산적 복제 모형은 DNA를 작은 조각으로 잘라 각각의 조각들을 주형으로 복제한 후 다시 이 조각들을 무작위로 이제 연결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느 복제 가설이 맞는지 메셀슨과 스탈의 DNA 복제 실험을 통해 증명을 하였습니다. DNA 염기의 구성 원소 중 하나인 질소의 동위원소 표지 기술과 초원심 분리 기술을 이용한 실험인데요. 이렇게 보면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으니 앞에 봤던 그림을 통해서 보면 지금 여기서 처음에 사용한 게 15N이 포함된 DNA이기 때문에 이 첫 번째 복제 결과, 즉 G1기에서 15N, 15N, 15N 대 14N, 14N이 1대1이기 때문에 이때 이 그림이 이렇게 나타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존적 복제 모형은 틀렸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남은 두 모형은 15N, 14N이 이렇게 중간에 나타낸 것이 맞으므로 G1기에서는 둘 다 일치합니다. 다음 G2기를 보면 반보존적 복제 모형은 이 그래프와 값이 일치하지만 분산적 복제 모형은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보존적 복제를 확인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원핵세포와 진핵세포의 DNA 복제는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원핵세포는 원형이고 진핵세포는 선형이기 때문에 원핵세포는 이렇게 분기점이 있으면 이렇게 양쪽으로 DNA 복제가 진행되고, 진핵세포는 이렇게 일직선상에서 분기점을 기준으로 버블이 생기면서 이 버블이 DNA 복제가 진행되는 구간인데요. 버블이 여러 개 생기면서 DNA 복제가 진행됩니다. 이 DNA 복제에 필요한 효소들을 살펴볼 것인데요. 그림을 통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DNA 이중가닥이 있고 이렇게 있는데, 이때 이 helicase는 이 DNA 이중가닥을, 이중나선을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 이중나선이 다시 붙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다시 재결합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SSBP, 단일 가닥 결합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보통 영어 용어를 많이 쓰는데 지금은 개념을 다지는 시간이기 때문에 영어 용어는 최대한 자제하고 한글 용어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helicase가 지나가기 전에 회전 효소로 DNA의 뒤틀린 부분을 완화시켜줍니다. 이 회전 효소로 DNA가 뒤틀린 부분을 완화시켜줘야 helicase가 잘 작용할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다음 primase를 보기 전에 DNA는 polynucleotide 가닥이잖아요. 뉴클레오타이드가 이렇게 붙으려면 5' 방향에서 3' 방향으로 합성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뉴클레오타이드에 3' 말단이 필요하겠죠. 그래야 여기에 5' 말단이 결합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지금 여기서는 이 반대편이 5'이니까 이 방향으로 잘 DNA 복제가 일어날 수 있는데, 이 가닥에서는 이 방향으로 일어나야 되니까 여기 붙어서 이렇게, 그 다음에 나중에 여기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DNA 복제가 일어나야 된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렇게 한 번에 쭉 될 수 있는 쪽이 조금 더 빠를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가닥을 선도 가닥, 이 가닥을 지연 가닥이라고 부릅니다.
좀 지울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primase에 대해서 보면 제가 방금 이 3' 말단을 제공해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 3' 말단을 RNA primer가 제공해주는데 이 RNA primer를 만드는 게 primase예요. 그래서 이제 이 primase가 이렇게 RNA primer를 만들면 여기에 이제 뉴클레오타이드가 붙을 수 있겠죠. 이 뉴클레오타이드를 붙이는 게 RNA, 아니, DNA 중합효소 3입니다. 이 DNA 중합효소 3이 RNA primer가 붙으면 뒤에 뉴클레오타이드를 갖다 붙이면서 DNA 복제를 진행하게 됩니다. 근데 이 지연가닥은 그럼 RNA primer가 조금씩 열릴 때마다 계속 하나씩 붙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RNA primer가 붙는다 치면 이제 이쪽 방향으로 DNA 중합효소 3가 붙어서 DNA 복제를 진행하고 조금 더 helicase가 문을 열어주면 여기에 또 새로운 RNA primer가 붙어서 이렇게 복제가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렇게 틈이 생기잖아요. 이 틈을 기준으로 이렇게 하나씩 이런 절편들을 오카자키 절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RNA primer는 지금 RNA잖아요. 그래서 이 RNA를 DNA로 바꿔주는 효소가 있어요. 그게 바로 DNA 중합효소 1입니다. 이제 이것도 그럼 DNA 중합효소 1이 바꿔주겠죠. 그러면 이제 지금 이 부분과 이 부분 뉴클레오타이드 사이에 지금 연결이 안 돼 있고 띄어져 있잖아요. 이를 연결시켜주는 효소가 바로 DNA 연결 효소입니다. 지금 이렇게 필기를 하니까 조금 지저분하니까 뒷페이지에 조금 정리된 것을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사진은 캠벨에 있는 사진인데요. 이 사진을 보면서 이제 스스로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제가 이 필기본을 더보기란에 올려둘 테니까 그것을 보고 또 캠벨이나 교과서 등을 보면서 개념을 한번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이 실험에 관한 문제는 수특이나 수완에 많기 때문에 시간이 되신다면 한 번씩 풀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